예수님이 말, 예, 글, 말씀이 밖에 있었을 때는 우리를 구원하지 못해요. 근데 그 말이 우리 안으로 들어와야 와야 되잖아요. 그래 예수가 오셨어요. 우리 밖에 오셨죠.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삼 년 동안 사역을 하시면서 어, 복음을 전하셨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시고 그 다음 뭐 했어요? 삼 일 만에 부활했죠. 부활하고 사십여일 동안 오백여 형제들에게 보이시다가 나중에 어떻게 하셨어요? 하늘로 승천하셨죠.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 계시다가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오순절날에 성령, 하나님과 예수가 아들의 영, 예수의 영을 보내주셨죠. 그 영이, 말이 영이 돼서 우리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예수가, 예수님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뭐냐면 육체로 계셨을 때는 우리 안으로 들어올 수가 없어요. 왜? 육체니까. 근데 그 예수가 영이 돼야지 우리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성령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영이 돼서 우리 안에 들어와, 말씀으로 들어와 우리를 장악하는 것이 구원의 내용이라는 얘기죠. 그 얘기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 있어요. 여기 한번 잘 보세요. 예수님이 어디로 가셨는지 보세요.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로 하는 마을에 가면서 이 모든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어떤 이야기인지 이해할 수 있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야기가 있었대요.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이십오 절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 모세와 선지자는 구약 성경이에요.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 성경은 누구에 관한 이야기예요? 예수에 관한 이야기예요. 예수님만 얘기하는 책이 성경이에요. 예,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셨어요. 그들과 함께 잡수실 때에 떡을 가시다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신지라. 어떤 내용인지 아시죠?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야, 예수님 돌아가셨대, 어떡하지 막 얘기하는데 예수님 나타나가지고 그 구약 성경에 기록된 그 예수를 막 얘기해 준 거예요. 어린 양에 관해서 십자가에 얘기해 줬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시간 지나서 떡을 뗄 때 오셨는데 어? 예수님이네! 어, 예수! 근데 어떻게 됐어요 갑자기? 뿅! 하고 사라졌어요. 어, 예수! 뿅! 막 얘기했는데 어, 예수님! 뿅! <laughs> 어디 갔을까요?
어디 갔을까요? 네. 신자가 성경을 공부해야 하는 이유에서 공부했어요. <laughs> 어디 갔어요?
아빠.
아빠가 예수래요. 몰랐다. 내 밖에 있는 예수가 진리 말씀을 상징적인 거예요. 가르쳐 주셨어요. 물론 이때 그대로 있었지만 그 예수가 예수인지를 성도가 확인하니까 그 예수가 더, 더 이상 내 밖에 있는 육적인 실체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어디로 간 거예요? 그 예수가 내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 진리, 그 예수를 깨달으니까 안으로 들어온 거라고요. 복음과 진리를 깨달으면 성령이 내 안에 들어와 나를 내 안에 내주하고 나를 장악하는 그 구원의 내용을 그대로 설명하는 거예요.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보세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뭐가 있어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생명은 언약의 씨이고 아들인 예수님에게 있지요. 그리고 그 아들이 영으로 내 안에 있으면 그 아들로 말미암아 생명이 있는 것이죠. 그 생명이 영이요 말씀으로 살아있는 말하는 자로, 영의 말을 하는 자로 우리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된 성도와 교회의 모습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온땅교회 안에서 성도가 된 여러분들은 뭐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을 잘 배우시고 잘 가르쳐셔야 돼요.